자, 그래서 뭐야? 도덕적 행위를 할 수 있는 주체인 도덕적 의무를 질 수 있다. 도덕적 능력이 있다. 같은 말이야. 그런 오직 이런 도덕적 행위를 질 수 있는 인간이 어느 존재에게까지 도덕적 지위를 부여해 줄 것인가? 이거에 대한 논의야. 애들이 이거를 다 외우다 보면 엄청 어려워하는 게 내가 지금 이거를 왜 공부하는 건지를 몰라. 뭐에 대한 스토리인지를 모르고 그냥 무작정 외우니까 답을 내지를 못하는 거야. 그냥 단어로 다 외워가지고 하니까 안, 답을 못 맞히는 거야. 자, 자, 근데 뭐야? 크게 뭐야? 인간이 인간한테만 도덕적 지위를 부여해주면 돼. 너네 두 명. 이걸 인간중심주의자들이라 그래. 그 다음에 아니야. 인간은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까지도 도덕적 지위를 해줘야 돼. 라고 하는 게 동물중심주의. 아니야. 내가 보니까 내가 식물 키우니까 식물하고도 뭔가 교감이 되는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식물까지도 인정해줘야 돼. 왜? 생명체니까. 생명체 인정해줘야 돼. 이게 생명중심주의. 그 다음 뭐야? 아니야. 이렇게 유기체처럼 온 자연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뭐 물과 흙과 햇빛과 이런 것까지도 이 자연의 모든 존재, 대지의 모든 존재를 다 인정해줘야 돼 라고 하는 게 생태중심주의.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 근데 통합사회에서는 인간중심주의랑 생태중심주의, 극과 극에 대해서만 배우는 거야. 좋지? 어. 여기서 이제 이거 스토리 하게 되면 이제 슬슬 윤리기 때문에 이제 그치? 졸음이 이제 올 수도 있지만 되게 재밌어. 한번 들어봐봐. 어, 실제로 이게 되게 윤리적인 문제가 되는 것기도 하고. 자, 너네 둘의 입장이야. 우리 토론하는데, 야, 인간은 인간한테만 도덕적 지위를 부여하면 돼. 너네의 근거야. 왜? 자, 인간은 인간만 오직 뭐야? 아까 얘기했지. 이성을 갖고 있는, 도덕적 행위를 할 수 있는 인간만 그런 우월적인 존재라는 거야. 얘네들은 다 뭐야? 얘네들은 이성이 없어. 그치? 그런 걸 없단 말이야. 얘네들은 단지 인간을 위해서, 그치? 쓰여지는 하나의 수단이자 도구일 뿐이라는 거야. 동물도 마찬가지고 식물도 마찬가지고 인간이 먹는 재료고 옷, 그지? 할 때 식물 짜, 그지? 배 가지고 뭐 하고 식물 해서 뭐 이런 거, 어, 이거 책도 만들고, 그치? 이런 존재라는 거야. 그래서 인간은 자연의 일부로 보지 않아. 자연에 속해 있는 존재로 보지 않아. 인간이 짱, 나머지는 the other. 그지? 인간 아래. 수단적 가치, 도구적 가치만 있어. 내재적 가치는 없다라는 거야. 내재적 가치라는 거는 만약에 얘가 가치가 있다라면 얘가 우리의 가치 판단과 상관없이 뭔가 얘 스스로 어떤 가치를 갖고 있으면 내재적 가치, 얘가 내재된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 다른 말로 본질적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인간 중심주의는 누구만? 인간만 본질적이고 내재적인 가치를 갖고 있다고 보는 거야. 다른 존재는 그냥 껍데기, 인간을 위한 수단, 도구일 뿐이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재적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인간과 자연은 the other, 자연에 속해 있지 않는다. 자연은 인간을 위한 수단이자 도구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거야. 여기 잘 봐야 돼. 자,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야.
저기 유럽, 이제 미국 이런 사람들은 이런 인간관을, 자연관과 인간관을 갖고 있어. 자, 그래서 자, 근대 서양의 자연관과 일맥상통하게 되는 거야. 자연을 어떻게 바라봐? 이분법적, 인간과 자연 이분화시키는 거야. 속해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분법적 자연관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자연을 수단, 도구처럼 생각한다 그래서 도구적 자연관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자연은 뭐야? 인간한테 먹을 거의 재료나 옷의 재료 같은 거나 제공해주는 그런 움직이는 자동 인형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얘네는 정신, 영혼 이런 걸 갖고 있지 않는, 그냥 그런 게 없는, 인식하지 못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기계와 같다라고 봐. 기계처럼. 어, 미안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뭐야? 어, 발로 뻥 차고, 그지? 해도 돼. 기계인데 뭐. 기계 발로 뻥 찬다고 내가 뭐 미안해 해야 돼? 아닌 거지. 그래서 길 가는 고양이 뻥 차도 괜찮은 거야. 기계론적 자연관이라고 바라보는 거야. 자연을 그렇게 바라봐. 자, 그 다음에 환원론이라는 건 좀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자, 쌤이 여기 심장 있지? 들어가 있지? 자, 심장한테 내가, 야, 쌤 지금 내가 지금 여기서 강의해야 되니까 너 잠깐만 저기 일 층에 가서 삼각김밥 좀 사올래? 그러면 내가 네, 알겠어요 한 다음에 혼자 심장이 쫄쫄쫄 가가지고 삼각김밥 사올 수 있어? 분리 독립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쌤 몸이 자연이라고 쳐봐. 자연 안에서 인간, 동물, 식물들은 분리될 수 없다. 그걸 환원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분리될 수 있으면 뭐야? 이거는 환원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다 하나. 독립적, 독립성이랑 같은 말이야. 독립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야. 환원은. 그래서 얘는 뭐야? 인간이 자연에서 환원된다라는 거지. 환원론적 자연관을 갖는다는 거야. 이해됐어? 얘랑 반대는 얘잖아. 유기체잖아. 얘는 환원이 안 되는 거지. 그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일단 여기까지. 여기서 한 문제야. 여기서 한 문제.